안녕하십니까. 경기중심센터 스타마스타 김정일입니다. 저희 센터는 경기도 의왕시 인덕원역에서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회사 선택의 중요성, 스폰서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에서 연금성 소득을 바라고 성공을 원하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사업을 하시게 되고요. 또 내가 좋은 회사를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실패를 하시게 되는지 그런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애터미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 알아야 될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애터미 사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애터미 사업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중에 하나가 보상 플랜입니다. 보상 플랜. 근데 우리가 굉장히 많은 보상 플랜을 듣습니다. 애터미에 대해서 뭐 후원 수당이 어떻게 됐을 때 나한테 들어오고, 또 직급 수당이 어떻게 됐을 때 나한테 수당이 발생이 되고 그 금액이 얼마입니다 라는 굉장히 많은 보상 플랜을 듣는데요. 물론 그런 보상 플랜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 단순히 보상 플랜의 수치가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보상 플랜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그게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우선 요즘 네트워크 회사들, 요즘 실질적으로 이 네트워크 사업을 진행하는 회사들은 바이너리 마케팅 보상 플랜을 많이 채택을 하죠. 많이 채택을 하는데 우선 요즘 새로 생기는 회사들이 바이너리 보상 플랜을 채택을 한다라는 거는 뭐 이유는 간단한 것 같습니다. Breakaway나 뭐 unilevel 방식보다는 그래도 바이너리 방식이 두 줄 마케팅이기 때문에 쉬울 것이고요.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 두 줄 마케팅을 채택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바이너리 회사들을 보면 대부분의 회사들은 보상 플랜의 수당 체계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추천 수당이라는 수당이 있고요. 두 번째는 추천 매칭 수당, 세 번째는 후원 수당, 네 번째는 직급 수당이라는 이런 수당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애터미라는 회사는 두 가지 수당밖에는 없습니다. 첫 번째는 후원 수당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직급 수당이라는 것입니다.
왜 같은 바이너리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확연하게 틀린 보상체계를 채택을 해놨는가? 이 부분을 내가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추천수당과 추천 매칭수당이 있다라는 것은 개인의 능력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겁니다. 예, 추천수당과 추천 매칭수당은 내가 일한 만큼의 성과가 오는 것이죠. 예, 내가 일한 만큼의 바로바로 성과가 오는 것인데, 타 회사들은 그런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능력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예, 이것이 좋다 나쁘다가 아닌 개인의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요 충분히 성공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애터미 보상 플랜은 추천 수당과 추천 매칭 수당이 없이 후원 수당과 직급 수당에 많은 수당의 배분을 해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자, 애터미의 보상 플랜은요, 개인의 능력보다는 나와 소속된 내 하위 조직의 어떤 능력을 중요시하는 것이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내 파트너를 성공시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애터미 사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물론 내 성공이 중요한 것이겠지만 그것보다 우선시 되는 게 내 파트너의 성공을 중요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후원수당도 내 파트너 혹은 내 소비자가 어느 정도의 볼륨이 되느냐에 따라서 내 수당이 결정되게 되고요. 직급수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하위에 성공한 직급자들이 많이 나왔을 때 내 직급수당은 올라가게 됩니다. 예, 이런 보상 플랜의 비밀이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중요성 없이 대부분 개인의 능력으로 하려고 한다라든가 아니면 나의 성공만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 애터미 사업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지금 영상에 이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